안녕하세요. 2023년 2월 1일 수요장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2시 22분이고요. 오늘도 내일 관심을 갖고 볼 종목 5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빠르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노트는 뭐 여전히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저점 기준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린 PTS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41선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QIT 말씀드렸는데 오늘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스템이 요 구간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랫꼬리 부분이 8,840원인데요. 종가 기준으로 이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은 손절 라인은 아니다. 손절 라인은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핑거스토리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캔들의 중심선 바로 이 자리가 되겠죠. 살짝 깨긴 했지만 이제 오늘 올라오면서 살짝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특히나 옵티코어도 그런 관점으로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터블루는 요 구간으로 좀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구간 잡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톱텍은 이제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손절 라인은 뭐 요 정도 구간으로 잡고 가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모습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FST인데 생각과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요 라인이죠. 요 아랫꼬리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점이 21,850원, 오늘 딱 21,850원 종가 기준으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한주 라이트는 요 기준 앞전의 상한가까지, 사실은 그 전에 요 구간으로 정했다면 손절이 들어갔겠죠. 뭐 요 구간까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요 구간으로 한번 보시고요. 핌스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누리플렉스도 뭐 여전히 좋은 모습이고, 파인디지털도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어소프트는 다시 한번 관심을 갖고 봐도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이지는 뭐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연 테크도 그렇고요. 오늘 한국 맥널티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18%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유니크도 다시 한번 볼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대아티아이도 나쁘지 않게 오늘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렇게 시원한 모습은 아니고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주맥주도 뭐 여전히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DSC 인베스트먼트를 이제 어제였네요. 네, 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빠졌죠. 빠졌다면 매수에 가담하기보다는 지켜봐야 되겠죠. 지켜보고 뭐 10분 선으로 본다면 요 자리를 지켜주는지를 보시면서 이제는 매수를 좀 고려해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세아 메카닉스도 오늘 살짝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윈바이오텍 뭐 여전히 윈바이오젠이죠. 윈바이오젠 400일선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맥스는 그렇게 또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제 20일선 기준 요 구간으로 손절 라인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5종목인데요. 엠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엠게임은 좀 더 길게 본다면 이런 모습이죠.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요 구간 그리고 요 구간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거래 대금이 900억 정도 터졌고 살짝 뺐고 그 자리 지지해주면서 5일선, 20일선 만나는 그런 자리, 그리고 241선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제 변곡점이 나올 시기로 보여지고요. 엠게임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스엠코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은 바닥에서 거래 대금이 꽤 터졌죠. 꽤는 아니네요. 한 200억 정도 터진 모습인데 오늘 거래량 확 줄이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일 시초가에 봐도 될 것 같고요. 뭐 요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 혹은 오늘의 저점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의 자리 한번 계속 흐름 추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거래량 끝날 때까지 좀 봐야 되겠지만 거래량이 6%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성밸브도 그런 관점으로 한번 접근을 해 봤습니다. 화성밸브도 거래 대금이 678억이 터졌고 오늘 현재 시간으로 거래량 8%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 종목은 지엔원에너지라는 종목입니다. 작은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모습이죠. 마찬가지의 지엔원에너지가 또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지키고 있다. 한번 박스권 매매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좀 지루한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산가인데요. 뭐 요런 자리들이 되겠죠. 참 지루하게 만들고 있어요. 11월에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59억, 대략 60억이 터졌고 그 이후로 딱히 움직임이 없고요. 완전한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온다면 축하 인산가 뭐 그렇게 보면 되겠죠. 인산가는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직장인 매매 좀 매수하고 차분히 기다려볼 그런 자리가 되고요. 지금 박스권의 상단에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들은 그렇게 재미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차분히 그런 패턴들 익혀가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다른 매매법을 좀 개발을 해봤습니다. 지금 테스트 중인데 혹시라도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했을 때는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5종목 한번 내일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들, 추세가 깨지지 않은 종목들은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흐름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 그리고 좋은 타점 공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